나는 GaRVAT 블루베리를 찾고 있어.
It's GaRVAT time.
안녕하세요, 신사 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GaRVAT입니다. 더 포레스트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저희는 지난번 에피소드에서 이제 컨테이너 쪽으로 이사를 가겠다고 했죠. 그래서 컨테이너로 이사를 와서 여러가지 작업들을 처리했어요. 네, 이쪽에 와서 이쪽에서 저쪽이 저희 원래 야전기지였고요. 이쪽에 와서 저희가 이제 살림살이를 다 꾸렸어요. 이거 하나하나 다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여기 잠자는 곳은 이 안에다 만들어놨어요. 이 안에 컨테이너 안에서 농성을 할 수도 있고 여기서 잠을 자는 게 기본적으로 안전하죠. 그리고 여기다 모닥불을 만들어놨고요. 자, 그리고 네, 하나하나 다 설명해드릴 테니까 걱정 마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거북이 등껍질이 있어요. 거북이 등껍질을 이렇게 잔뜩 만들어놨고 여기 거북이들 다 후드려 패가지고 이 거북이 등껍질로 다 물받이를 만들어놨습니다. 비가 오면 물을 만들 거예요. 자, 그리고 뭐 왼손에 있는 거는 도마뱀을 죽여서 만든 주, 죽여서 얻은 가죽으로 이제 방어구를 만든 걸 보, 거라고 보면 돼요. 자, 그리고 밥 먹고 하나씩 다 소개해드릴게요. 따라다라딴 딴딴따단. 자, 여기 우리의 보트, 네, 소형 보트를 하나 만들어서 바다로 나아갈 수 있죠. 자, 그리고 따따라 이 통발은 아직 만들고 있는 중에 이 통발은 밧줄 두 개에다가 하면은 물고기를 잡아서 먹을 수 있습니다. 딴딴따단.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정원인데 제가 숲으로 나가가지고 정원에 넣을 만한 걸 다 찾아봤는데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블루베리, 블랙베리는 넘쳐나는데 블루베리가 안 보이더라고요. 다른 작물들은 몇 가지 있었는데 아, 하나도 안 보였어요. 그래서 여긴 아직 텅 빈 상태고요. 따따. 자, 여기 이렇게 벤치에 앉아서 세상 구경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하이라이트 따따따 따따따다. 네, 이 팔다리가 뭔지 아시, 아세요? 네, 원주민들의 팔다리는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건조대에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쳐들어오는 원주민들 전부 다 맛있게 먹었어요. 네, 아주 영양가 높습니다. 놀랍게도 더 포레스트에서 가장 효율성이 좋은 고기는 이 바로 인간 고기예요. 네, 가장 효율성이 좋아요. 체력도 채워주고 밥도 채워주고 기력도 채워주고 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희 자원들을 이렇게 보관해 놓는 그런 공간입니다. 빠빠밥 이런 식으로 쌓아둬서요. 네, 자원들을 공간을 하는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이거는 두개골 램프라고 해가지고 두개골에다가 램프를 이렇게 얹어놓은 램프로 만든 거고요. 자, 여기 함정, 함정인데요. 이 함정은 이제 들어가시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제가 이걸 리셋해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나무까지 필요고, 얘는 이제 대가리만 쌓은 커스텀인데 커스텀은 나중에 보여드리, 이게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고, 자, 우선 네, 이거는 매, 잠에서 일어날 때마다 여기선 계속 이게 원주민들이 계속 만들어줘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갖다가 리셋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리셋을 하려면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나뭇가지를 써가지고 나뭇가지를 하나 써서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여기로 올라오시면은 적들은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올라온 놈들은 다 저기 팔다리에 얌전히 건조되고 있죠. 자, 빠바바바빰. 자, 이거는 이제 그 썰매인데, 이 썰매 뭐냐면요, 나무와 돌들을 옮길 수 있는 썰매예요. 근데 저 돌들은 어차피 그냥 주워가지고 대충 옮기다 보면은 충분히 네, 개수 많이 모으니까요. 이제 나무들을 모으는 게 중요한 거죠. 나무들을 모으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나무들을 쌓아서 갖고 가는 겁니다. 딴딴따단. 자, 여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그 토끼, 토끼머리, 토끼잡이용 덫인데 토끼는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토끼 가죽도 별로 안 주고 그래서 토끼가 쌓이는 게 좀 별로예요. 네, 그리고 딴딴 여기 하나 더 만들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건 수액통인데 나무에다 이렇게 걸어놓으면 여기다가 수액이 쌓여가지고 수액을 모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저희가 아이템들을 이렇게 또 만들고 모았는데 여기 있는 거는 두개골이고 얘는 거북이 등껍질이고 이건 조명탄이고 여기 있는 거 술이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약한 창, 강화 막대기, 새총 이런 것들도 다 아이템을 조합해서 만들 수 있어요. 여기 수리도구, 몽둥이는 원주민 후들 패고 얻은 거고요. 여기 활, 화살, 깃털 있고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더 모아야 돼요. 네, 이제 뭐 트랩도 더 만들고 트랩도 더 만들고 이제 이따가 원주민들을 어떻게 하면은 맛있게 요리해 먹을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아, 깜짝아. 어휴, 깜짝아. 네, 보여드릴게요. 너희 마침 잘 왔다. 너희 마침 잘 왔어. 마침 잘 왔어요. 뒷걸음질 칩시다. 뒷걸음질 치세요. 네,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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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버티세요, 버티세요, 버티세요. 버티세요, 버티세요. 버티세요. 튀세요, 튀세요. 자, 여기, 여기 이게 있죠? 네, 많이 왔죠? 많이 왔죠? 많이 왔죠? 버티세요, 버티세요, 버티세요. 자, 이거, 이거 여기로, 여기로 유도합시다. 들어와. 그렇지! 이런 식으로 후드려 패면 되시고요. 자, 저쪽에서 더 몰려오죠? 더 몰려오기 때문에 일로 올라오세요. 이러면 얘는 여기를 못 와요. 뛰어넘지 않는 이상. 뛰어넘지 않는 이상 못 옵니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이제 요격하는 거예요. 이 녀석들의 에이아이의 한계는 여기 위로 못 올라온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요격하시면 돼요. 들어와. 넌, 너 거기, 거기 또 가만히 서 있냐? 들어와, 들어와. 자, 이렇게 피하셔서, 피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후드려 패세요. 후드려 패세요. 어차피 인간고기 먹으면 체력도 채워지기 때문에 이 녀석들을 먹이로 쓰면 됩니다. 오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네, 이빨 떨어지죠? 저 이빨들도 나중에 중요해요.
네, 얘네 체력이 세요. 조-, 그러니까 체력이 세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그럼 어쩔 거냐면요, 여기 돌도끼 들 거예요. 돌도끼는 이 저 뭐냐 속도가 느린 대신에 데미지를 크게 주고요. 자, 약 먹읍시다. 약 먹어서 체력 회복하고. 네, 이렇게 멍청한 에이아이들을 팹시다. 이런 식으로 멍청한 에이아이들을 후드려 패시면 돼요. <laughs> 에이아이의 한계를 이용하는 건 좀 정정당당하지 못한 생각하던데 좀 너무 많아서 무리예요. 너무 많아서예요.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서 어쩔 수 없어요. 너무 나-, 많아서 이 빌어먹을 것들이. 어우, 야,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자, 약 더 먹읍시다. 약 더 먹고. 그럼 이렇게 된 이상 새총으로 후드려 패세요. 어차피 못 들어오면 그만이야. 너희들은. 너희들은 못 들어오면 그만이야. 네, 적들이 많죠? 자, 이제 한 놈 잡았으니까. 네, 한 놈 잡았어요. 자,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떻게 이거를 갖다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한, 한 놈 잡아주시고. 너희 때문에 내 모닥불이 부서졌어. 이건 다 너희 때문이야. 다 너희 때문이라고. 보여? 다 너희 때문이라고. 보여? 너희 때문에 모닥불이 망가졌어. 이게 작은 문제로 보이냐? 이게 작은 문제로 보여? 어? 이게 작은 문제로 보여? 이게 작은 문제로 보이냐고? 짜식이, 씨. 들어와. 이게 작은 문제로 보여? 자, 튑시다. 다시 튀고. 저 망할 것들이. 이 녀석들의 에이아이의 한계를 고려한 이 위치 선정 어떻습니까? 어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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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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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자, 약들을, 약들이 거의, 약이 거의 안 남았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은 적들이 이렇게까지 거세게 몰아, 몰아칠 줄은 몰랐어요. 데미지를, 활이 지금 약하긴 한데, 네, 비 오죠? 비 오면은 물을 채울 수 있으니까 좋은 거예요. 어이. <laughs> 오이. 오! 한조! 오이. 네, 발로, 발로는 안 되네요. 오이. 오이! 역시 한조 눈앞에서도 못 맞추네요. 오이. 오이. 자, 이렇게 해서 전멸. 자, 이제 어떻게 하시면, 어떻게 하시면 이렇게 맛있는 고기들을 이렇게 모을 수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고기들 뺍시다. 고기들 넣을 자리 없으니까 고기들을 다 빼세요. 그러니까 팔다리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고기들을 일-, 일단은 빼야 됩니다. 자, 팔다리들을 어떻게 건조시켜서 맛있게 냠냠 쩝쩝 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일단 해체합시다.
이런 식으로 계속 패다 보면 계속 패다 보면 점점 해체가 되죠. 네, 이렇게 패서 해체를 하면서 oh yeah. 네.
네. 오십 번, 오십 번 찹찹했다는 도전과제 열려고요. 자, 그리고 이거 함정을 다시 리셋해야 돼요. 이 녀석들이 계속 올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를, 얘도 들고 가서 떨구고, 그리고 함정 리셋합시다. 이 함정은, 함정이 중요한 거예요. 함정은 이제 즉사기, 거의 즉사기이기 때문에 한 방에, 한 방에 죽기 때문에 여기다가 사실 함, 함정을 하나 더 만들 거예요. 제 생각에 함정을 여기다가 이제 해피 버스데이를 하나 더 만들어서 아예 이쪽으로는 쳐들어오지도 못하게. 네. 하!
하! 네, 이렇게 엉덩이 골을 따라서 이렇게 치다 보면.
자, 이렇게 다 해체한 고기는 네, 비료로 씁시다. 비료로 써서 나중에 뭐 얻었을 때를 대비합시다. 자, 그리고 이렇게 얻으신 고기들은 여기다 이렇게, 아, 이런 거 말고, 자, 이렇게 가지런히 걸어서 네, 이렇게 보관하시면 돼요. 이런 고기들은 필요 없고요. 자, 그리고 이 너, 대가리는 어쩔 거냐면, 대가리는 이쪽에 오세요. 이쪽에 오시면은 이제 그 작대기를, 아, 작대기를 이렇게 써서 여기다가 작대기를 이렇게 써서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걸리거든요. 이 커스텀 제작하는 게 이래서 중요한 거예요. 여기다가 대가리를 하나를 <laughs> 이런 식으로 여기는 대가리만 이렇게 갖다 끼우는 그런, 그런 걸 만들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북이 등껍질은 방패로도 쓸 수 있는데 나중에 보여드리던지 할게요. 네, 저기 도마뱀 있죠? 도마뱀은 새총으로 후드려 패야 제맛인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나중에. 자, 일단 최대한 모읍시다. 다 해체한 것들은 다 해체해도 대가리는 뽑아야 돼요. 대가리 뽑아서 <laughs> 네? 뭐라 했어요? 아들 어, 아들 언제 찾을 거냐고요? 아들을 왜 찾아요? 아들 찾을 필요 있나? 여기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은데? 여러분 파크라이 삼 해보셨어요? 파크라이 삼에서 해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주인공이 나중에는 여기 그 주인공이 나중에 섬 생활에 마, 마, 맛이 들어가, 마, 맛들여가지고 아주 그냥 잘 먹고 잘 살잖아요. 다 죽이고. 저도 비슷한 거예요. 뭐가 문제인 거야? 뭐가 문제예요? 이렇게 팔, 팔 구워 먹고 다리 구워 먹고 그게 뭐가 잘못된 건데요? 잘못됐나요? 그러면 뭐 할 말이 없겠는데. 자, 여기 이 녀석은 에이아이의 한계로 잡혀줬습니다. 저 그 근데 토끼를 잡을 때 이렇게 털은 모이는데 토끼 고기가 안 모여요. 자, 맞아. 이거 이것도 보여드려야 되네. 자, 저희 컨테이너 벽에는 이런 것들이 설치되어 있는데 <laughs> 이건 뭘 뜻하냐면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은 가구 중에 이제 가구 중에 장 이거요. 이거 머리 트로피가 있어요. 이 머리 트로피를 이제 벽에 설치하고 벽에 설치하고 나뭇가지 하나를 갖고 와서, 나뭇가지가 많이 필요해요. 진짜 나뭇가지가 진짜 많이 필요해요. 나뭇가지는 진짜 하, 파밍하면 할수록 끝이 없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하시면 네, 이런 식으로 나중에는 종국에는 여기 컨테이너 벽을 다 채울 거예요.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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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찹, 오케이. 자, 이렇게 다 해체한 것, 해체한 고기는, 남은 고기는 이제 여기다가 비료로 던져줍시다. 토양이 비옥하게 자라겠죠? 어휴, 건조대. 고기를 너무 많이 걸, 아이고, 안돼. 아, 머리를 걸면 안 돼요. 머리를 걸면 안 되고, 머리는 저거는 그 좀 재단용으로 만들어야 되고. 자, 그리고 여기다가 팔다리 딱 걸어주시면, 어디 갔냐? 팔 어디 갔지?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걸어주시면은, 자, 보세요. 여기는 다리만 걸었고요. 네, 여기는 팔다리 걸었고요. 여기도 팔다리 걸었는데 여기도 다리만 겁시다. 여기도 다리만 빼서 다리만 걸고 팔은 빼고 다리만 걸고 여긴 팔만 겁시다. 이런 식으로 그 효율성, 효율적으로 이렇게 아이템들을 관리해야지 주, 이게 그게 도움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는 다리만 이렇게 딱 걸고, 네, 여기다가는 팔만 이렇게 딱 거는 거예요. 그렇지. 자, 보세요. 얼마나 효율적이고 아름답습니까? 네, 이 고기들을 보세요. 얼마나, 네, 양질의 신선한 고기들이 있습니까? 자, 배가 고프다고 하죠? 자, 배가 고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죠.
자, 여기다가 불 피우시고, 그리고 이제 돈으로 태워, 돈으로 이제 불을 달군 다음에, 음, 오늘은 어떤 고기를 먹을까? 음, 다리가 충분하니까 다리고기를 먹는 게 좋겠어. 자, 여기다가 어, 머릿고기 먹을 수 있나? 머릿고기는 안 먹어봤는데 일단 저렇게 먹으시면, 네, 도전과제 연락. 고기, 고기를 구워 먹는, 네, 마이너 카니발리즘인데요. 허. 자, 그럼 여기다가 고기 다 구워버립시다. 네, 여기다가 고기 다 구워버리세요. 네. 통나무 네 개. 자, 이제 자원들도 거의 다 써가니까 나중에 또 파밍을 한번 쭉 해야겠죠? 이런 것들 다 일일이 만들다 보면. 자, 그리고 밧줄은, 밧줄은 천을 모아서 만드는데, 천, 밧줄은 두 개밖에 못 만들었지만 뭐 일단 밧줄은 그 통발용으로 할게요. 통발용으로 통발을 만들어야지 이제 생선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저기 또 왔네요. 어이, 네 친구들 어떻게 됐는지 안 보여? 어? 너도 맛있는 한개, 어이 깜짝이야. 이 에이아이의 한계 녀석아 나를 깜짝 놀라게 하면 어떡해. 나를 깜짝 놀라게 하면 어떡해. 뭐 씨, 들어와 들어와. 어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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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넌 먹을 가치도 없다 야. 아야, 그래도 그래도 식량이 풍부한 편이 이제 그 좀 야 어느 정도 여유가 있을 테니까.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으시고, 자, 피를 뒤집어 썼습니다. 피를 씻어내서 감염을 예방하세요. 어떻게 하냐고요? 그냥 물 안에 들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나오시면 돼요. 아니면은 이렇게 적들이 몰려왔을 때 그냥 배 타고 튀어버립시다. 배 타고 튀어버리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너, 너 꽤 몸이 좋다? 특히 엉덩이가. 자, 이렇게 다리고기 많은데 왜 이게 팔, 팔고기가 왜 부족하죠? 다리고기는 충분한데 왜 팔이 부족했지? 자, 머리 하나 더 장식하러 가기 위해서. 자, 그리고 여기다가 계단을 설치했는데, 아, 아무래도 일로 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적들이 이렇게 엄청 많이 몰려오면 그냥 절로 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는 나뭇가지가 하나 필요, 나뭇가지가 많이 필요해요. 무엇보다도 파밍을 많이 해야 됩니다. 이제부턴. 이제부터 파밍을 많이 해야 돼요. 자, 여기 뭐 잡히라는, 잡히라는 적은 하나, 하나도 안 잡히고, 이제 여기 그 썰매는 여기다 갖다 놨었는데, 지금은 나뭇가지가 필요해요. 나뭇가지를 그, 나뭇가지 그 가, 가지고 다니는 수량을 너, 늘릴 수 있는 이 가방이 있거든요. 근데 그 가방도 이제 업그레이드가 필요한데, 그 가방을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토끼 가죽이 필요한데 토끼 가죽이 도통 안 뜨더라고요. 토끼 가죽은 어떻게 뜨는지 네, 아시는 분은 뭐 제보를 해주시던지 아니면 뭐 제가 나중에 찾아봐야겠죠. 별 수 있나요? 토끼가 그렇게 빈번하게 잡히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밧줄을 더 만들려면 천이 더 필요한데 천이 없죠? 천은 나중에 또 얻어야 되겠네요. 너 천 없냐? 사실 이 원주민들이 천을 꾸준히 줘요. 꾸준히 주는데 그것도 뭐 계속 파밍이 필요한 부분이고. 자, 그리고 이제 밤에 적들이 만약에 쳐들어오면 무슨 짓을 벌일 수 있는지 제가 보여드려야죠. 자, <laughs> 여러분 이걸 보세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네? 이 주인공은 정말 잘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잘 먹고 잘 살고 있잖아요. 네, 물도 고기도 부족한 일이 없어요. 여기서 그냥 살아도 돼요, 사실. 그니까 팀이 왜 찾아요? 팀이 뭐 찾던지 말던지 알게 뭡니까? 저는 여기서 비료, 비료 뿌려야 돼요. 여기다 비료 뿌려놓고 나중에, 나중에 여기다가 작물 기를 생각해야 돼요. 안 그래? 토끼야. 자, 이 토끼는 발광을 하니까 진정시켜 줍시다. 새총으로. 진정해 토끼야. 진정해 토끼야. 가죽 주겠니? 자, 가죽을 주나 봅시다. 계속 토끼 털만 줘요. 가죽은 어떻게 모으는지 모르겠어요. 가죽은 이제 살아있는 애를 가죽을 벗겨, 벗겨야 되나 뭐 그런 생각까지 봤는데 그 말이 안 된다는 거는 모르, 저, 예, 여러분들도 아시겠죠? 자, 자원이 다 떨어졌어요. 덕분에 자원이 다 떨어졌습니다. 이제 또 자원 파밍을 위해서 또 노력을 해야겠죠? 그 전에 저희는 머리 트로피가 필요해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머리, 머리 트로피가 필요한 겁니다. 자, 여기다가 또 만드시고 또 꽂으시면, 자, 아름답죠? 이걸 나중에 벽에다가 가득 채워놓고, 네, 적들이 이렇게 너무 많이 쳐들어오면 이런 데 숨을 수, 이런 데서 화살만 쏘는 한조가 될 수도 있고요. 한, 아직 화살은 충분히 많이 있어요. 열네 개. 열네 개면은 네, 충분하죠. 자, 그리고 목이 마르다는데 이제 물도 충분해요. 여기다가 이제 이거를 많이 만들어놨으니까. 네, 이렇게 한 번 마시면 꽉 차는데 이걸 여섯 개나 만들어놨으니까 이제 물 부족할 일도 없고요. 밥 부족할 일도 없어요. 이걸 보세요. 잠깐, 뭐 제, 내, 내가 안 건 거 있나? 네, 팔을 안 걸었네요. 팔. 아, 근데 팔 꽉 찼는데. 그냥 팔 구워 먹을까요? 팔을 하나를 걸고 나중에 구워 먹읍시다. 자, 이제 밤이 됐어요. 밤이 됐는데 이제, 주, 이제 여기서 여유롭게 여유 여유 부리면서 이제 둘러봅시다. 아, 내 비, 내 비료들 잘 자라, 내 비료들의 파리까지 꼬이네. 네, 여기는 아주 토양이 비옥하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건조대에서도 아, 잘 마르고 있네. 어, 나중에 육포해 먹을 생각이 아주 가득하죠. 허. 네, 여기다 건조대 아마 몇 개 더 만들 거예요. 몇 개 더 만들어서 맛있는 고기들을 공급할 거고. 이 보관함이 조금, 네, 보관함이 좀 이제 추-, 충실하게 이제 보관들을 해야 되니까.
막대기도 많이 모아야 되고 이제 파밍을 더 해야 되겠죠? 자, 일단 뭐 보여드릴 수 있는 건 여기까지인데 이제부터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적들의 공격이 점점 빈번해지기 시작했고 저희도 이제 대, 다 대비를 해야 되고 함정들도 많이 만들고 여기다가 아니면은 수상가옥을 짓는 걸 다음 목표로 할 수도 있고요. 네, 일단 여기 있는 것들은 이제 잘, 아이고, 부서지면 안 돼요. 부서지면 안 되니까. 잠시만요. 수리도구가 있어요. 수리도구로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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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수리도구를 일단 두들겨 패는 건데 뭐 당장 내구도에 문제가 있는 것들은 딱히 없어 보이니까 그래서 이제 아무 일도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얘를 두들겨 팬다 해서 별일 벌어지는 것도 아니고. 자, 밤인데 이제 적들이 안, 와, 안 와줄라나요? 어이, 누구 없어요? 네, 아, 이제 밤이 됐으니까 이걸 보여드려야 되네. 어? 어디 갔어? 어? 토템! 토템 만들었는데! 토템 만들어놨는데! 이것들이 이거 말고 토템을 다 부숴버렸나? 아, 아니면 불타서 부서졌나요? 그럴리가? 얘도 불태웠는데 어젯밤에 불태웠고 아까 전에 있었는데? 얘네들이 와가지고 토템 부쉈네요. 아이고 맙소사. 이것들이 그래, 그래도 나름 양심이 있었는지 토템을 갖다가 두기 싫었나봐요. 네, 암튼 그래도 이거 남았으니까 이 커스텀 토템 얘를 갖다가 계속 만들도록 할게요. 대가리는 어차피 쓸데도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냥 다 걸어버리시면 돼요. 팔다리는 먹어야 되니까 좀 아깝고요. 하! 하하하. 자, 이걸 보세요. 예? 주인공이 얼마나 잘 적응하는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주인공이 얼마나 잘 적응했는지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어우 깜짝이야. 너네는 누구니? 네, 이렇게 오쇼? 오니까 어쩌냐고요? 나오세요 그냥. 하! 어이! 니들 뭐하냐? 니들 뭐해? <laughs> 니들 계속 뭐해? 니들 계속 뭐해? 저기 불타고 있는 거 보여? 너희들도 그렇게 될 거야. 어이! 야, 혹시나 말하는데 내 고기들 먹지 마라. 내 고기나 물. 거, 걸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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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씨, 미친. 아, 저렇게 죽을 줄 알... <laughs> 야, 저 미쳤네, 저거. 얘, 얘, 그냥 배짱이 그냥, 와, 너, 너, 너 인정한다. 넌 안 죽일게. 너 안 죽일게. 야, 이걸 작동시키고서 안 죽고 그냥 가는 거 너, 야, 너 인정한다, 야. 인정한다. 야, 너네 대단하다. 인정해. 너희가 최고다. 너희가 넘버원이다.
네, 이 칭찬의 의미로 이걸 휘둘러 줄게. 쟤 갔죠? 갔으니까 저희도 집에 갑시다. 네, 그럼 전 지금까지 더 포레스트의 GaRVAT. 고기 하나 먹고 끝냅시다. 음, 음, 사람 고기보단 맛없네. 네, 사람 고기만큼 이렇게 체력을 채워주지도 않죠? 흠. 네, 역시 사람 고기가 최고예요. 여러분, 이 말을 듣고서 괜히 오해해가지고 인육이 어떤 맛인지 궁금해하지 마세요. 왜 궁금해합니까? 궁금해하시, 궁금하시면 병원 가세요. 궁금하시면, 궁금하시면 입원하세요. 네, 입원하시면은. 네, 그럼 전 지금까지 더 포레스트의 GaRVAT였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육에 대해서 궁금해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